미스터트롯3 제작 발표회. 방송 전 깜짝 공개된 혁신적인 변화. 일본 방영 계획으로 기대를 모으는 폭발적인 시즌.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매 시즌마다 폭발적인 화제성과 놀라운 참가자들의 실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는데요. 오늘 밤 10시 드디어 그 세 번째 시즌이 막을 올립니다. 이번 시즌은 특히 많은 변화를 예고하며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출연진 및 제작진 소개. 오늘 제작 발표회 현장에는 미스터트롯3을 책임질 제작진과 심사위원, 출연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시즌을 빛낼 주요 인물들을 한 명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붐, 트로트와 퍼포먼스를 잇는 다리로 활약 중인 퍼포먼스 협회 회장. 항상 특유의 에너지로 무대를 밝히며 중심을 잡아줍니다. 장윤정, 국민 마스터로 불리는 그녀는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전 시즌에 함께하며 프로그램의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경규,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한 뉴마스터. 예능계의 대부로서 독창적인 시각을 통해 심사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김연자, 한국 트로트의 전설로 이번에도 깊이 있는 심사평과 후배들에 대한 따뜻한 조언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영탁, 장민호, 안성훈, 박지현, 미스터트롯 출신 마스터들로 참가자들과 가장 가까운 선배로서 심사를 맡으며 따뜻한 응원과 날카로운 평가를 동시에 전할 것입니다. 또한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방향성과 기획을 책임질 민병주 CP와 김주현 PD가 함께 자리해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와 제작 과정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시즌3의 주요 변화와 차별점. 이번 미스터트롯3는 기존 시즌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혁신적인 변화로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민병주 CP와 김주현 PD는 이번 시즌의 차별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1. 나이 제한 폐지. 이번 시즌은 나이 제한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어린 참가자부터 노년 참가자까지 나이와 세대를 초월한 다양한 참가자들이 자신의 꿈과 열정을 무대 위에서 펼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참가자 스펙트럼을 넓히고 각 연령층의 참가자들이 가진 독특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2. 심사 방식의 대폭 개편. 이번 시즌의 심사는 보다 세분화되고 공정하게 진행됩니다. 심사위원 군단은 두 그룹으로 나뉘어 구성되었습니다. 선배 마스터, 트로트계의 레전드로 구성된 전문가 그룹. 국민 마스터, 대중적인 시각에서 참가자들을 평가하는 그룹. 심사 방식에서도 변화를 주어 참가자들의 매력을 다각도로 평가하고 더 많은 가능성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김주현 PD는 심사의 기준을 세분화하고 객관성을 강화하여 공정한 경쟁을 유도했다 고 전했습니다. 3. 현역부 X 도입. 기존의 트로트 경연에서는 현역 가수들이 가진 경험이 강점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는 오히려 경험을 배제하고 참가자들의 순수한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 새로운 방식이 도입되었습니다. 현역부 X 라는 이름으로 참가자들의 목소리만을 듣고 평가하는 과정을 신설, 외적인 요소를 완전히 배제하며 진정성을 중심으로 심사를 진행합니다. 4. 글로벌 진출 프로젝트. 이번 시즌 톱7에 선정된 참가자들은 일본의 묘시모토 그룹과 협력하여 일본 무대에 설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한국과 일본을 잇는 스페셜 무대를 통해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민병주 CP는 이번 프로젝트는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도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스터들의 심사 기준과 소감. 마스터들은 각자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심사에 임할 예정입니다. 참가자들에게는 따뜻한 응원과 날카로운 평가가 공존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장윤정. 이번 시즌을 통해 초심으로 돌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선배 마스터와 국민 마스터의 시각 차이가 흥미로운 부분이 될 것입니다. 붐. 참가자들의 스타성과 무대 장악력을 중심으로 평가하겠습니다. 이경규. 목소리의 매력과 독창적인 캐릭터를 중점적으로 보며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신 마스터들도 소감을 전했습니다. 영탁. 참가자들의 무대 준비 과정을 누구보다 공감하며 실수를 최소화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안성훈. 직속 선배로서 참가자들을 응원하며 따뜻한 조언을 전하고 싶습니다. 박지현. 참가자들에게 배우는 마음으로 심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관전 포인트. 이번 미스터트롯3는 전 시즌보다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와 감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현역부 X의 신선한 방식, 나이 제한 폐지로 다양한 세대의 도전, 일본 진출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무대로 향하는 참가자들의 모습, 선배 마스터와 국민 마스터의 색다른 평가 시각, 시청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민병주 CP는 이번 시즌은 제작진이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만큼 시청자들에게 큰 행복과 감동을 전할 자신이 있다 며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김주현 PD는 뻔하지 않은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 며 본방사수를 강조했습니다. 이경규 마스터는 첫 방송부터 끝까지 함께하며 자신만의 스타를 응원해달라 고 당부했습니다. 모든 출연진과 제작진이 한마음으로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제작 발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미스터트롯3는 신선함과 감동으로 가득한 무대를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 밤 10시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미스터트롯3 파이팅! 안녕하세요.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오늘 미스터트롯3 제작 발표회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번 미스터트롯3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모든 세대와 지역에서 참가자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음악을 향한 열정과 꿈을 펼칠 수 있는 특별한 무대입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나이 제한을 없애고 글로벌 무대로의 도전을 추가하며 그 어느 때보다도 다채롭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하려면 무엇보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한 표, 따뜻한 댓글, 그리고 방송을 향한 관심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 10시 미스터트롯3의 첫 방송에서 여러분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즌은 여러분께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최고의 무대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미스터트롯을 사랑해주시고 함께해주시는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리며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